안녕하세요. 미래가 보이는 테크 미보텍의 IT조선 김준배입니다. 미보테는 에이아이비비 장동인 대표와 함께 최근 IT 기술 트렌드와 이 기술이 우리 사회, 우리 산업 전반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를 어, 짚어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저희 전기차 시장에 대해서 논해보겠습니다. 미국 전기차 시장이 지금 매우 뜨겁습니다. 테슬라, 그리고 최근에 좀 조정을 받긴 했지만 설계 도면 하나로 지금 내세우고 있는 거잖아요.
네.
니콜라가 지금 엄청 미국 시장에서 뜨고 있는데요. 과연 미국 시장에서 이 두 회사가 이렇게 주목을 받고 각광을 받는 이유가 뭐라고 장 대표님 보시나요?
단연코 미국 증시 때문이다. 증시가 이제 많이 올랐잖아요.
음, 맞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테슬라가 많이 올랐죠. 이천이십 년 일월 달에 사백사십삼 불 했는데 오늘 천오백육십팔 불이 됐어요.
네. 아,
세 배 올랐습니다. 이렇게 덩치 큰 회사가 세 배 오르는 게 쉽지 않은데.
네. 거의 반년 만에 세 배가 오른 거네요. 예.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일억을 투자했다면 삼억이 된 거네요.
예, 그런 사람이 많죠. 어, 저도 저기 실리콘밸리 아는 분들이 많은데, 어, 이 테슬라 자동차, 예, 대박 났죠.
어, 예. 주식 갖고 있어가지고. 어.
예.
주로 어떤 사람들이 테슬라 주식 갖고 있는 거예요?
물론 뭐 거기 그쪽 실리콘밸리 사람들은 주식을 많이 해요.
음, 기술 동향에 관심이 많으니까.
그렇죠. 그리고 이제 제가 아는 사람들은 이제 테슬라 직원도 있으니까 우리 사주.
예. 아, 직원들도 있고, 예.
예. 그다음에 니콜라는 삼월 달에 이 주가총액이 사십억 달러였는데 유월 달에 이백삼십오억 달러로 약 여섯 배가 올랐다가 지금 여섯 배에 다시 반토막이 돼서 세 배 정도.
네. 여섯 배. 아. 아, 비슷하네요, 그러면요.
그렇죠. 삼십, 예, 삼십 불대로 이제 갔습니다.
테슬라 비슷한 정도에. 그렇다고 해도 미국 증시가 거의 두 배 정도 올랐다고 해야 되나요?
네.
뭐 일월과 비교해서는 뭐 두 배가 안 될 것 같은데, 무서운 성장, 그러니까 시, 미래 가능성에 대한 주식시장이 이제 미래 기업의 미래 가치를 이제 평가하는 거니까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예, 예. 네네네. 네, 여기서 이제 조심할 게 하나 있어요.
예.
첫째로 니콜라는 없잖아요. 저기 저 공장도 없고.
뭐 이제 계획만 있는 거죠.
어, 그렇죠. 그다음에 현재 뭐 완성된 모델이, 자동차 모델이 있는 것도 아니고.
음.
그래서 니콜라 좀 두고 봐야 돼요.
예.
더군다나 이제 저는 수소에 대한 어떤 약간 표준에 좀 벗어난다.
음. 아.
그런 부분이 있고, 사실 트럭은 좀 얘기가 돼요.
트럭 시장은 예.
예, 왜냐면, 어, 이 전기차 배터리가 어, 어, 겁나게 무-, 무겁거든요.
예.
그래서 트럭이 몇 톤의 배터리를 장착하고 다녀야 되는데, 수소로 가게 되면 이제 그런 부분이 좀 가벼워져서, 어, 수소 트럭은 이제 얘기가 되지만, 이제 니콜라 같은 경우에는 아직 봐야 된다.
음. 예예예. 음. 예예예. 어, 그 전기차 트럭 같은 경우도 거의 집체가 움직인다는 그런 표현을 쓰더라고요.
맞습니다. 예, 엄청나죠.
예. 워낙 무게가 많이 나가니깐요.
예. 또 한 가지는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전기차 시장에서 완전히 프리미엄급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지금 기존의 가솔린 차를 만드는 그 장-, 자동차 회사들이 본격적으로 전기차 출시를 아직 안 했어요.
음. 예. 음.
지금까지 출시한 거는 기존의 이제 모델에서 배터리만 단 거죠.
예.
엔진을 이제 바-, 드러내고 배터리를 바꾼 거 정도이기 때문에 완벽한 전기차라고 할 수 없는데, 앞으로는 이제 전기차 뼈대를 중심으로 전기차를 이제 만들었죠.
그렇죠. 음. 예, 예. 음. 음. 예, 예.
만들어서 이제 그런 것들이 앞으로 많이 출시가 돼서 과연 그때도 테슬라가 어, 프리미엄급을 유지할 거냐 하는 거는 지금 question이다라고 하는 거죠.
음. 예. 음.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지금 사실 관심은 아무래도 우리 기업인지 현대차가 지금 수소차로 승부수를 던져가지고 지금 드라이브를 하고 있는데, 지금 정부에서도 이제 지원을 하고 있고 유럽에서도 이제 수소 경제 얘기가 나오고 있어가지고 방향을 잘 잡은 것처럼 보이는데, 대표님 생각은 어떻게 보시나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네. 예, 저는 음, 현대차가 수소차를 오래전부터 밀었어요.
예.
물론 뭐 전기차의 단점들을 수소차가 이제 대체할 수가 있는데, 뭐 몇 년 전보다 지금 더 명확해진 거는 수소차냐 전기차냐 했을 때 전기차더라.
예. 음. 예. 아, 이유를 이제 얘기하신다면.
일단 많은 회사들이 전기차를 선택을 했잖아요.
아, 예.
그 다음에 어, 수소차가 갖고 있는 인프라의 설, 설정이 어, 굉장히 어렵죠.
예.
왜냐하면 수소차를 주유할 수 있는 뭐 주유소, 주유소 하나 건설하는데 삼십억 정도 들거든요.
네. 아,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드는구나. 예.
전기차 이, 이게 한 대 이거는 어, 오백만 원.
아. 아.
그러니까 뭐 비교가 안 되죠. 그런 인프라 부분에서.
아.
또 한 가지는 이제 제가 이 쭉 역사적으로 보면 한 세대에서 동시에 두 개의 표준을 가지고 간 적이 없어요.
예. 아, 그렇죠.
예를 들면 브이에이치에스, 뭐 베타맥스.
브이에이치에스고 베타요. 예.
그다음에 이제 피씨 시장에서 보면 이제 윈도우하고 뭐 맥킨토시 옛날에.
네, 예.
근데 이제 지금도 그런 동향은 많습니다. 왜냐하면 윈도우를 너무나 많이 쓰기 때문에 미국에서도 맥을 쓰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윈도우는 항상 설치해서 다닌다는, 하, 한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한 시대에서 두 개의 그 스펙을 가지고 가는 건 불가능하고, 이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냐 수소차냐 이게 사실 초이스의 문제가 아니에요.
아. 예, 예. 음.
그 사회가 받아들일 수 있는 스펙의 문제지.
음.
그러니까 한 나라에서 전기차 인프라를 까는 거하고 수소차 인프라를 까는 걸 둘 다 까는 거는 사실은 제가 보기에는 완벽한,
예. 음. 특히 수소차 같은 경우에는 인프라 구축 비용이 워낙 많이 드니까는 그 그러면 이제 소비자 입장에서는 불편으로 이어지는 거고, 예.
그렇죠. 엄청 불편하죠. 그러니까 이거는 인프라라는 거는 한두 푼 드는 게 아니고 사회 전반적인 그런 뼈대를 놓는 거기 때문에 이게 수소차 인프라를 가지고 하고 전기차 인프라를 가지고 하는 건 불가능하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죠. 음. 네. 음. 음, 대표님은 아주 명확하게 지금 전기차 쪽에 힘을 싣고 있는데, 그러면 현대차가 지금 이 시점에서 선택해야 될 옵션이 어떤 게 있을까요?
맞습니다. 네. 뭐 전기차에 올인하는 거죠.
전기차에 올인해야 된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그 개발한 수소차 경쟁력에 대해서는
저런 뭐 그건 뭐 버려야죠.
아, 버려야 된다. 예.
과감하게 포기를 해야 되는데, 사실 현대차가 누적 판매 대수가 이제 만 대를 좀 넘었어요.
예.
요게 이제 사실 간질간질 하는 거죠. 이게 세계 넘버원. 현대차 입장에서는 좋을 수 있지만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쥐약이다라고 하는.
음. 내가 지금 이걸 잘하고 있어 있다고 볼 수는 있지만 전체 시장이 이쪽으로 안 가면 사실 도태되는 거죠.
네. 그렇죠? 그리고 거기에 투자한 비용이나 또는 시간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손해죠.
예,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저는 현대차가 수소차를 계속 민다는 거는 반대다.
예. 오케이.
확실하게.
잘 알겠습니다. 오늘은 전기차 시장에 대해서 장동인 대표와 얘기를 나눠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네.